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병국투어의 쿡입니다. 네, 제가 이제 교토 여행기의 마지막으로 올려드릴 영상은 어, 제가 교토에서 먹었던 음식들이에요. 아, 여기는 하나나고요. 이게 오차즈케라는 게 뭐냐면은 한걸 쉽게 말하면은 밥에다 물 말아 먹는 거예요. 밥에다 우리나라에서 물 말아 먹는데 이거를 어, 밥에다가 녹차를 말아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밥에 우유 말아 먹고 콜라 말아 먹고 이런 것처럼 약간 좀 엽기적인 조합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다 그래서 제가 한번 오차즈케를 한번 먹으러 좀 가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좀 가장 유명한 하나나라는 식당을 가봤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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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れ、これ one and 아, 나, 나, 生ビール.
あ、生ビールないですね。
일단 조합이 딱 저 저래요. 딱 저 정도고, 음식을 시키면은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나마비루를 같이 시킬 수가 있는데 여기는 나마비루는 따로 안 팔더라고요. 나마비루는 따로 안 팔고 여기서 직접 만드는 그런 하우스 비어들을 파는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저게 한 병에 제 기억으로 한 만 원 가까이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오차즈케의 메뉴, 세트 메뉴를 시킨 건데 이게 가격이 약 한 이만 원 정도 되거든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계란 같은 거 같은데
이만 원 조금 넘어요. 근데 정말 놀랐습니다. 이게 너무 구성이 단촐해서 물론 이게 밥을 좀 더 주긴 하는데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이만큼 더 왔어. 알아서 퍼먹으라. 이거는 뭐지? 녹차 같은 건지? 아, 녹차. 이게 뭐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맥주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하우스 비어로 괜찮은데 저기 있는 게 이제 회거든요. 이게 이제 도미회인데 어 이게 그 저기 이렇게 국물처럼 돼 있는 게 약간 여기서만의 무슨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먹어봤을 때는 장조림 국물 맛이 좀 났거든요.
이게 엄청 맛있어.
장조림 국물 맛이 나는데 어 생각보다 조합이 나쁘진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저기다가 밥에다가 녹차를 이제 말고, 그 구성이 저게 지금 제가 먹은 걸로 합치면은 삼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인데 되게 단촐하죠, 구성이. 저게 다예요. 더 나오는 거 없어요. 숟가락을 안 주고 젓가락만 주시더라고요. 근데 오차즈케라고 하면은 당연히 밥에다가 물을 말아 먹는 건데 밥이 다 풀어지죠.
어떻게 떠먹지?
국물에. 물에 다 풀어지는데 저거를 숟가락도 없이 그냥 그 젓가락으로만 먹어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갖고 제가 그 알바분께 여쭤봤는데 숟가락은 따로 안 쓰냐 이거 먹을 때 안 쓰냐고 여쭤봤더니 어, 숟가락 안 쓴다고 일본 사람들은. 그래서 갖다 필요하면 갖다 드린다고 하는데 제가 괜찮다고 했었어요. 이게 딱 메인 메뉴가 딱 저게 두 개예요. 그러니까 메인 메인 메뉴는 저거 회하고 밥하고 그리고 녹차하고 저게 끝인데, 저거를 과연 삼만 원 넘게 주고 먹을 그런 음식인가? 저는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별로였어요.
해자네요, 해자. 밥 많이 주는.
제 입맛에는 저기다가 녹차를 음, 넣어서 먹는 것보다는 저기다가 그냥 저 밥에다가 저렇게 통째로 그 회를 올려가지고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예.
지금 배고파서 나온 건 아니고 제가 그 음식점들 리뷰를 보니까 그 중에 뭐 혐한 음식점이 있다 뭐 그래갖고 한번 가서 확인을 좀 해보려고, 진짜 혐한인지
자, 여기가 오카루 입구고 가게 안은 그렇게 뭐 크지는 않아요.
좀 들어가 볼게요.
조촐한 그런 마을 식당 정도 같은 그런 느낌? 음. 한 이십 명 정도? 음, 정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딱 저 알바분이 맨 처음 딱 왔을 때 알바분이 덩치가 너무 크고 인상이 너무 험악해갖고 조금 놀래긴 했거든요.
영어로는 그렇진 않아요.
음, 이게 메뉴판인데
같이 써 있어요, 다.
이게 보면은 English and Chinese menus are available 이라고 되어 있는데,
English, Chinese 메뉴는 가능한데
교토에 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약간 모든 것에서 이제 거의 이제 한국, 만약에 일본어로만 써 있거나 아니면은 다른 나라 외국인, 그러니까 이제 관광객들을 위해서 있는 그런 음식점들은 보통은 같이 있거든요.
영어랑 중국어로는 써 있는데 한국말로는 안 써 있어요.
어, 영어랑 중국어랑 한국어도 보통 같이 넣어주는데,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오거든, 교토를.
すいません.
한국어 메뉴가 없는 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음. 자, 이제 메뉴가 나왔죠.
이게 저게 한 만 삼천 원짜리 이제 모든 게 다 들어간 거예요. 지금 치즈 들어갔지, 새우 들어갔지, 그리고 뭐 카레, 뭐 카레는 원래 들어가는 거고, 뭐 이 정도 다 들어간, 가장 비싼 메뉴인데 저게 단품 메뉴로는
반찬은 원래 다른 사람들 다 안 줘요. 다 이것만 줘.
사실은 맛은, 맛은 없어요, 여러분. 예. 맛은 제가 굳이 일본 가서 교토 가서 보시면은 튀김이 이게 물론 이게 그 저렇게 국물이 좀 배어 있으니까 눅눅한 건 이해를 하는데 이게 어 좀 안에 들어가 있는 새우 크기도 되게 작고 튀김은 좀 바삭바삭하게 먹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저거를 위에다가 살짝 튀김을 올려놓는 식으로 해가지고 바삭바삭하면 좀 유지를 할 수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근데 뭐 저렇게 약간 끈적끈적하게 그런 식으로 주더라고요. 저는 별로였어요. 예. 카레도 약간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카레랑 느낌이 좀 달라요. 예. 조금 더 매운 느낌이 조금 강해요. 매콤한 느낌. 음. 좀 강하고, 저 우동 면발도 먹는데 진짜 힘들었던 게 진짜 자꾸 뚝뚝 끊어져요. 면발이 쫄깃쫄깃함이 전혀 없고 뚝뚝 끊어져 갖고 거의 뭐 나중에 가면은 가닥가닥 끊어지거든요. 그냥 음. 숟가락으로 그냥 퍼먹는 게 나을 정도로. 근데 제가 또 워낙 이렇게 말은 하면서 제가 카레를 또 워낙 좋아하고 어, 비싸게 시켰으니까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 저는 남기지 않고 다 먹어요. 어지간하면 진짜 제가 못 먹는 음식 아니면은 남기지 않고 다 먹기 때문에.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이 약간 좀 툭툭 툭툭 하는 게 있어요. 툭툭 하는 게 있어갖고 뭐 그러니까 저한테 물론 툭툭 거리진 않는데 뭐 상 치울 때 뭐 이럴 때라든지 뭐 다른 테이블 가갖고 그런 행주 같은 거 이렇게 툭툭 던지긴 하거든요. 손님들한테 뭐 특별히 그런 것 같진 않고, 제가 봤을 때는 몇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 알바가 바뀌었다거나 <clears throat> 그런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이제 사장이 알바를 바꾼 거야. 그런 아니면은 약간 좀 괜히 한일 감정 그런 거 있으니까 좀 뭔가 사소한 뭔가 이런 뉘앙스가 좀 풍겼다고 느꼈는데 그거를 차별이라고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 거고, 한일 사이에 그런 과거사 문제 때문에 뭔가 좀 얘가 얘한테 이렇게 하면은 이 새끼 약간 혐한이다, 혐일이다, 아, 약간 뭐 하면은 이 새끼 친일파다, 뭐 그런 얘기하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객관적이, 객관성이 좀 떨어지죠. 이렇게 뭔가 감정적으로 욱하는 게 있으니까 과거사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교토의 니시키 시장 옆에 있는 그런 츠케멘을 파는 가게거든요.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써 있어요.
별로 이렇게 유명한 가게는 아니고, 가게 된 거는 이제 제가 숙소에 있다가 숙소에 있는 그런 아르바이트 분한테 혹시 주변에 맛있는 라멘집이 없냐라고 여쭤봤더니 여기 괜찮다 그래갖고 현지인 추천으로 가게 됐어요.
하나나 닭 육수 베이스라는데
저 국물만 제가 먹었을 때는 국물이 상당히 이게 다 간이 진하게 돼 있어갖고 약간 조금 비린내가 느껴지기도 해요.
약간 짭조름하고
음. 맨 처음에 국물을 맨 처음에 딱 먹고, 아, 이게 너무 로컬 스타일 음식이라서 내 입맛에는 잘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저게 이제 면이랑 국물이 딱 만나면은 간이 딱 맞아요.
닭육수를
예.
고기가 아닌데 이거 뜨거워.
저게 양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가격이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면 양을 보니까 비싸다는 얘기가 안 나오네.
나타났습니다.
저렇게까지 면이 꽉꽉 차게 나오진 않거든요, 일본 라면집을 가도. 그러니까 제가 저때 상당히 배가 고픈 상태로 갔는데 라멘만 한 공기 딱 먹으니까 배가 진짜 많이 부르더라고요.
너무 좀 이게 최고.
いらっしゃいませ。お疲れ様です。どうします。つけ麺一丁です。茶席の。
이제 저기도 그러니까 돈코츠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국물인데, 제가 돈코츠 라면을 잘 못 먹거든요. 우리가 이제 뭐 한국 사람들한테 인기 있는 그런 유명한 관광객들의 유명한 그런 일본에 있는 그런 라멘 가게들 있잖아요. 거기는 사실은 거의 돈코츠를 베이스로 한 그런 라멘집들이 많은데, 제가 먹어본, 일본에서 먹어본 라면 중에 제가 맛있다고 느꼈던 거는 돈코츠 라면은 하나도 없었어요.
음, 음, 괜찮네요. 추천합니다. 맛있어요. 진짜로.
자, 여기는 진짜 제가 교토에서 먹은 음식 중에 어, 가장 맛있었던 음식점이에요. 여기는 엔도라고 음, 가정식을 파는 데거든요. 일본 가정식처럼 이렇게 파는 데인데, 얘가 이제 참치하고 이런 그러니까 덮밥류, 돈부리류를 파는 그런 가게예요. 가장 기본 메뉴인 그 tuna bowl인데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오시거나 이 인이서 오신 분들은 바자리를 많이 안내를 해주시거든요. 바로 앞에서 그 사장님이 만드시는 게 보이는데, 이게 미리 그, 그 참치를 간을 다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밥에다가 위에다가 이제 계란 후라이 올리고 반숙으로 한 계란 후라이 올리고 그리고 저렇게 참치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참치도 참치인데 저 계란이 정말 맛있어요. 이게 똑같은 계란인데 한국이랑 별 차이가 없을 건데 정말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약간 짭조름한 맛이 나긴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짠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입에 안 맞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밥이랑 같이 먹으면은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또. 음.
진짜 맛있었어요. 여기 오시는다고 하면 참치 좋아하시는 분들, 뭐 재료도 되게 신선한 것 같고 맛있어요. 오픈 전에 오시면 거의 기다리지 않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추천합니다, 여러분. 맛있어요. 진짜로. 진짜 맛있어요.